목욕한다.
얘 봐.
목욕하니?
안녕?
좋니?
<laughs> 재밌니? <laughs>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뭐야, 거기 좀비 샤워!
살려줘! 어떻게 나가!
좀비랑 같이 샤워하면 안 돼! 안 된다고!
어떻게 나가!
왜? 뭔데? 뭐야? 그거 왜 이렇게 좀비 많아?
아, 안 돼!
여러분, 워터파크라고요?
살려줘! 살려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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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들어갈래, 물!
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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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
<laughs>
여기 물 못 있겠다.
잡으셨거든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예.
나도 같이 가.
예, 닫아.
내가 코앞에서 본 거였구만.
같이 가.
야, 나 죽여주면 안 돼, 그냥?
같이 가!
누나 죽을래?
얘들아, 나 죽여주면 안 돼.
한번?
여기 있을게.
오케이.
죽여.
빨리 죽여! 나 문 닫고 들어가 있어.
저 닫아, 닫아. 그래, 닫아. 오케이, 잘 가.
누나 잘 있어.
안녕, 안녕.
얘들아!
미안해 누나.
마음에 안 들었어.
마음에 안 들었어 진심. <laughs> 잘 가.
잘 가요, 내 사랑.
이젠 보내줄게요.
잘 가요.
끝.
야, 좋아요.
끝.
비콘이 킬 많이 한 거 봐. 야.
내가 앞장서서 그래.
와!
야, 닭사냥꾼, 닭사냥꾼.
와, 미친 사냥꾼.
<laughs> 닭사냥꾼. 이야. 좋아요.
지금은 안전하구만.
지금 당장은 안전합니다. 그러나 몰라요, 나중에는.
<laughs>
예, 예.
이거 맵 딱 4개인가 있지 않아? 그치, 이제?
몰라.
이거 뭐지?
아마 고급이랑 금방 깰 것 같은데?
맞아, 고급은 쉬워.
고급 이제 금방 할
가자.
오, 좀 쉬워.
거야.
전문가보단 쉬워. 마인크래프트 소리 난다.
어디? 무슨?
뜬, 뜬, 뜬,
난 안 들려.
아, 태경이.
마인크래프트.
왜?
아, 짱 웃기네.
왜?
앞에 있는 애 막 서죽이고 있는데 밑에 있는 애가 빼꼼하고 일어나니까 <laughs> 밑에 보고 땅땅.
야, 이거 진짜 크다. 이거 헬스킷이 조금해 보여.
땅.
길이 있네.
잘한다. 뿌띠 허브.
이거 가볼까?
어?
태경이 쪽 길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거나?
여기 아이템.
저기 아이템 있어.
아, 그래? 하여튼 먹자.
놀랬잖아!
정신
<laughs>
<laughs> 뭐야.
나갔어? <laughs> 여기 화염병 들어. 화염병. 퀸톨 누나.
아, 병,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아이템 많이 퍼주네.
스피터도 있다.
나이스! 잘한다. 딱 제거를 다 해버렸어.
모두 화이팅!
계단 내려가자, 얘들아.
예.
이 맵은 또 처음이라 무섭구만. <laughs>
<laughs>
따세이.
신기합니다, 이 맵. 나중에 가면 값을 더 신기해.
따세이.
머리 흔드는 아이들.
마석들이 인사해, 빨리 우리한테.
뭐라고?
고급은 쉽다.
인사 안 해?
고급은 쉬워.
돌격!
따서.
야!
뭐야, 나와, 나와. 내 앞길 막지 마.
뭐 좀비들이 안 보이네요. 사라졌어.
돌격!
거기 뭐 있어, 비코나?
하죠.
여기 길 있어.
따소비.
그래서?
맞아, 여기 비밀 통로.
미안.
여기가 이어지는 길 아닐까, 애들이야?
와! 야, 또
도와줘야지.
어차피 길은 하나다.
누님.
헌터 살려줘! 살려줘! 헌터야!
살았어, 살려줬어, 살려줬어.
태경아, 뒤에!
어?
여기 살려줘!
어?
야, 쁘허 살려, 쁘허 살려!
아.
<laughs>
뭐야 이거?
특수좀비가 이래서 안 좋아.
<laughs>
혼자선 절대로 못 살아남아요.
뒤에서 뭐가 끌고 갔어.
<laughs> 필 있다, 필.
여기 총 있어, 총. 총 줘.
오케이. 난 저격 덕후다.
뭐야, 힐해, 힐해.
뒤에서 뭐가 끌고 갔다고.
여기야, 여기.
<laughs>
맞다, 여기 길 좀 여러 개였던 것 같은데?
요러 개네.
어차피 한 곳이야.
만나는 건 한 곳인데. 뭐야, 여기.
가자.
헌터의 조각이 보이네.
아, 이쪽, 치료킷 있다, 여기. 빨리 치료킷 하나 누가 먹어.
여기 죽으면 여기서 나오나 보다.
어? 아, 여기 딱 봐도 태어나는 데다.
오, 인챈트 할 수 있어. 여기 치료킷 있다.
아이템 짱 많이 줘.
뽀야 치료킷 먹어.
어디?
파이프 bomb 있다.
여기 눈앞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팔범도 먹어. 팔범. 응, 팔병보다 좋아.
여기 사다리가 있을 텐데.
여긴가? 여기다.
거미줄 늘어지는 거 봐. 되게 디테일하네.
갑시다.
어이. 어디지?
위에, 위에, 위에.
어?
일로와, 누나.
계단, 계단.
뭐야, 얘.
어? 아!
누나 뒤에, 누나 뒤에.
아! <laughs> 뭐가 때려, 막.
여기 올라오는 거 쏠게.
여긴가?
19만.
왜 또?
오, 애들 몰려오는 거 봐라.
오, 얘들 몰려온다.
나 뒤에서 오는 거 내가 막고 있어.
오케이.
뭐야, 뭐야.
덤벼! 와, 스플리터다, 얘들아!
어?
칩, 칩!
침!
쥐글쥐글!
아우, 비콘 열심히네. <laughs>
<laughs>
<laughs> 나 여기서 혼자 잘 막고 있어.
이렇게 아래를 어쩐지 보고 있더라. 잘했어. 앞뒤.
어! 언니!
앞태경, 비비콘.
옆에! 언니 옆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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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맞아라.
하면서 다 죽여.
오! 맞아라.
오!
다 죽였어?
오! 하면서 언니 옆에!
뭐야, 너 어디서 살았어?
언니 옆에!
살았네, 뭐.
<laughs> 다 죽였어.
이제 앞으로 가자, 이제. 없는 거 같아.
언니 막 오! 오! 하면서 다 죽여. <laughs> 어, 다이아다.
<laughs> 오, 다이아다, 다이아다. 뭐야, 나 빠졌어.
누나도 아까 그랬어.
오.
뭐지, 여기?
다이아.
다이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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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로 올라가야 돼.
길 없어. 여기 아니야.
뭐 있어, 여기?
어, 화염병.
여기가 길인가?
화염병 있다. 화염병 누가 주워.
어, 여기 뭐지?
아, 뿅 다 있어. 우리 파이프범 마음껏 써도 되겠다.
여기 가운데 갇히면 아무것도 못하겠다.
아, 맞아.
여기 딱 떨어지면.
이거
응?
여기 무슨 제단이냐, 얘들아?
그 숨겨진 거야. 드래곤 잡으러 가는 곳.
엔더 드래곤?
근데 지금 못, 우린 못해, 지금.
눈알 하나 부족한데?
안 구해와가지고. 숨겨진 템.
오, 쩐다.
내려와, 여기야.
좋다.
어,
근데 예전에 우리
재밌네요.
깜짝이야.
그 숨겨진 곳 갔었는데.
내가 알아가지고 갔었는데 까먹었어.
숨겨왔던.
거기 엔더맨 있어.
어디로 가야 될까?
응?
우리 엔더맨 잡았어, 예전에.
태경이랑 비콘이는 먼저 플레이해본 경험이 있어서
위에 spitter.
어!
좋은 의미. 부머다, 부머.
여기가 길인가?
내려올 것 같아.
어디야?
무서워.
어디가 길일까? 여기 아니라, 여기 아닌 것 같아.
아, 깜짝이야.
<laughs> 여기 아니야, 여기?
이 스모커인가 뭔가 하는 애가 제일 싫어. <laughs>
저쪽이야?
여기
아니야, 여기 왔던 데야, 태경.
여기 왔던 데잖아. 여기 다시 내려가면 똑같아.
내려가는 길이 없네.
와, 산!
아, 뭐야, 이거. 길 찾기가 힘들어.
아! 이제부터 본격 길찾기 게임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길을 찾아서.
<laughs>
안 되네.
키 막 누르다 보면 막 되던데?
여긴가? 일로 와봐. 여기.
오케이. 어? 우리 여기로 갔었어?
헌터다, 헌터다.
여기 안 갔었잖아.
여기 안 갔는데.
새로운 길이다, 새로운 길.
새로운 길이네. 아, 우리 여기로 갔어야 돼.
여기로 가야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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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저도 있어.
따속이.
어디 따석들이.
쏘기만 하면 동료를 쏜대.
어, 뭐야, 안녕?
놀랬어.
여기 안에 있다.
놀랬어.
가자.
안녕.
여기가 길이군.
저기요, 저, 아!
저기야. <laughs>
어리석은 것.
여기 총 있다.
어리석은 자는 버린다.
총 얻어야지.
가자, 누나.
오케이.
얘네들 목욕한다.
목욕한다!
공격하지 마, 얘들아. 여기 분수대야.
목욕탕이다, 목욕탕!
<laughs> 물에 떠 있는 거 봐, 이거.
목욕한다.
얘 봐.
목욕하니?
안녕?
좋니?
<laughs> 재밌니? <laughs>
<laughs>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아, 뭐야, 거기 좀비 샤워하면, 좀비랑 같이 샤워하면 안 돼!
<laughs> 살려줘! 어떻게 나가!
안 된다고!
어떻게 나가!
왜? 뭔데? 어, 뭐야? 그거 왜 이렇게 좀비 많아?
아, 안 돼!
여러분, 워터파크라고요?
살려줘! 살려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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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들어갈래, 물!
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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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다 잡으셨거든요?
여기 물 못 있겠다.
<laughs>
워터파크 너무 사람이 많네. 몰릴 때, 뭐야, 나 부모, 아, 나.
아! 아!
어리석군.
독사물 맞았어! 아, 저기요!
저기, 저기.
안 돼요! 이러지 마세요! 안 돼요!
버려, 버려.
뭐, 날 버리라고?
아니야!
저기 버려,
아, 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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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기.
안 되겠다, 안 돼. 형, 우리끼리 가자.
저기 버려, 버려, 버려.
아니야! 아니야!
저기요.
난 살 수 있어!
<laughs>
난 살 수 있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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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난 살 수 있어! 나는 살 수 있어!
치료, 치료나의 치료.
아니, 여러분, 워터파크 조심하세요.
나는 살 수 있어!
야, 퀸톨 누나 이거 줄게. 일로 와봐.
뭔데? 아, 그거보다 필.
야,
Thank you. 필 마시면 좀 화면 달라지죠.
가자, 형.
아, 죽는 줄 알았어. 물에 들어갔다가.
<laughs>
<laughs>
그 누가 물에 들어가래, 그거.
위험해. 워터파크. 사람 많을 때 가면 안 돼.
깼다.
물지옥이야. <laughs> 어, 나도, 나도.
물지옥이야, 물지옥.
깼다, 우리.
나도.
됐다! 야, 이지. 바로 갑니다.
예!
이제
아,
아, 너무 쉬워.
막판이네요.
쉽구만.
너무 쉽구만.
야, 태경이, 요. 혼전하고 있네요. 비콘이랑.
아, 아.
그래, 여름철 워터파크의 위험성을 여러분 보셨나요? 조심하세요.
조심해요. 저렇게 한꺼번에 있다가는, 네.
쁘허도 막, 나도 하고 싶어! 이러고 들어갔다가 보셨어요? <laughs> 저렇게 되는 거예요.
훅 갑니다잉.
조심하셔야 돼요. 장난 아닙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진짜.
아, 무서웠어. 무서웠다고.
<laughs>
<laughs>
야, 이제 엔더 드래곤이랑 싸우는 건가?
뭐?
아니, 지옥 가나.
지옥 간다고?
지옥 가는 건. 응.
지옥이네? 왜 지옥을 왜 가? 좀비 세상이 차라리 낫겠다.
<laughs>
와, 왜?
가야 되는 건가?
오, 윙,
갑시다.
오.
윙, 윙. <laughs>
윙.
아, 이제 지옥에 있는 애들이 많이 나오나? 그렇진 않지?
그렇진 않아.
그렇진 않네. 일반 좀비들이지?
<laughs>
<laughs>
일반 좀비들이 여기 점령했어.
점령한 거야?
응.
어. <clears throat>
일반 좀비만 나와.
엄청나.
쓱. 쓱.
이거 권총이 짱 좋은데? 짱 권총?
권총 좋아. 쌍권총으로 하면.
쌍권총 좋아.
<clears throat>
이러지.
조심하십시오.
멜로디, 효, 노노노노. 템, 템.
두두두두두두두두. 아이템이 안 보인다. 일단 주워. 뭔가 있을 거야.
맞아, 뭔가 있을 거야. 주워.
뭔가 이 계속 눌러.
올라가야지.
뭔가
올라가야지.
없어, 없다고.
아니야, 뭔가 있어.
얘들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너네 기대랑 달리 없어.
어, 뭐야? 어?
뭔 소리야 이거?
이거 어디야?
뒤에 수목? 저기 있네, 저기.
스모커다, 스모커.
뒤에서 오나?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수목.
여기 또 조합하는 건데 템
여기 안 열려. 여기 열릴 것 같이 생겼는데.
레버 만들어야 돼.
대박.
돌아다녀가지고.
우리 그때 돌아다녀서 돌이랑 뭐 짝대기 구했었던 것 같은데?
맞아. 어, 뭐야?
여기 길이 좀 넓어가지고.
되게 넓다. 지옥이 이렇게 저택같이 생겼네.
누나 살려줘! 어디야 누나!
어디야?
어디?
어디야 너? 야, 살려줘, 살려줘야 돼.
탱크다! 탱크!
오, 이거.
어디? 어디?
탱크 있어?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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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어디?
태경이 온다. 태경이한테 온다. 구해줘, 구해줘.
화염 없어? 화염? 화염 맞았다.
화면 내가 쐈어.
아, 이거 사각지대라 애들을 쏘게 되네.
아, 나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Nice! <laughs> Nice!
어리석은 탱크 녀석. 오,
뭐 가스다.
힐 키트 있어?
오, 카스트다!
뭐 ghast라고?
방금 가스 지나갔어.
What?
어머야!
아, 야, 뭐?
<laughs> 아, 뭐야! 아!
폭탄 던져, 폭탄.
어, 폭탄!
폭탄 좋아, 폭탄 좋아.
아.
아우.
아우.
아. <laughs>
에이! 언니!
나 힐 좀 할게.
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That picks me up real good.
지옥이 되게 좋다. 생각보다.
편하네.
쉽구만. 이제 가도 될 것 같은데?
You do that again, I'll knock you into next week.
어디로 가야 되지?
맞아.
여긴가?
일로 가는 걸 거야. 슥.
헛! 아, 뭐야, 너 때문에, 아, 좀. <laughs>
부모 안녕?
고모 어딨나?
여기 치료 그거랑 그거 있어. 알약 챙겨.
요, 정말 장난 아니네요, 역시.
나서.
알약 챙기세요.
아!
생겼다.
아!
이겼다.
어, 어.
여기, 오, 따발총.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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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지? 뒤에 딱 맞네?
언니 뒤에. 언니 뒤.
M16 있어 여기. <laughs>
어.
으아! 어? <laughs> 분명히 나 잡힌 것 같았는데.
나 쐈어.
아, 그래?
어.
Thank you, thank you.
여기 뭐야 여긴? 일로 간 건가?
여긴 어딘가?
이쪽에 길 있다.
어, 좀비 짱 많아.
어, 같이 가.
<laughs> 뭐야, 이리 와!
<laughs> 같이 가.
이리 와.
이쪽은 아니고.
맞아?
언니 아파 보여. 내가 치료해줄게.
여기 길 있어.
고마워.
뭐야, 나 혼자 여기?
뭐야, 나 맞아. 너 뭐야, 너! 나 지금 치료당하고 있는데.
뭐야! 치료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어? 덤벼.
변신모드에서도 변신할 때 공격 안 해? <laughs>
그래, 어? 예의가 있지, 좀비가.
맞아.
뭔가 열어야 할 것 같은데 여긴?
그러게, 여기 열어야 되니까?
뭐야 다시 돌아왔어 우리.
여기 뭔가 조합을 해가지고.
왜 돌아갔어? 왜 돌아갔어, 다들?
Find cobblestone and stick to create lever. 맞네. 레버를 만들기 위해서 cobblestone이랑 스틱을 얻으래.
아, 저 태경이 형 간 쪽에서 얻는 건가 보다.
막대기.
형 어디 갔어? <laughs>
피스톨. 뭐 애들 다 어디 갔어?
형 못 올라가 우리.
얘들아 좀 같이 다니면 안 될까?
<laughs>
나 무서운데.
길이 어딘지 모르겠다.
다시 돌아왔으니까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누나!
와, 믿고
가자 일로. 일로 올라가야 돼.
다시 안 가본 데 있는 차사치 뒤져보자.
내 쪽, 내 쪽, 내 쪽.
저쪽이야 저쪽이야. 저 형 살리러 가자 빨리.
최소 2명은 다녀야 돼. 왜냐면 특수 좀비를 혼자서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고고. 따라와.
이야, 이야.
야!
이거
점프, 점프!
저기 좀비 있다.
익숙한 풍경이고. 어디 어디?
아, 여기 사람 쓰러져 있네 저기.
사람인데 저거?
<laughs>
고고고고.
저거 사람인데요.
어.
어디? 거기 가만히 있어봐.
아저씨가 왜 저기 있지?
형한테 가고 있어 우리.
어디야? 여기야?
태경아!
여기야?
예!
<laughs> Hi.
예!
어?
형 여기 좀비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어디야?
여기 많어. 여기 많다고 애들.
와, 산이다.
나 죽어 나 죽어. 아!
산 너무 많아.
바보.
또 일로 와.
어디에요?
살아라.
아, 좋은 파이프범이다.
아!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좀비가.
<laughs>
근데 여기 어딘가에.
여기 헬스 키트 있는데? 여기 헬스 키트 있어.
어디, 어디?
화염병이랑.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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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먹었어. 이제 없어.
<laughs> 어딨냐고 찾고 있는데 다 먹었.
<laughs>
어? 뭐야 이거?
뒤에서 좀비가 나타났네? 여기 내려가는 곳 있다.
이거 뭐지?
기름통 있네?
우리 안 간 데가 어디야?
길이 되게 많네?
두 팀씩 나눠서 가야 할 것 같은데?
떨어졌다.
그래, 두 팀씩 돌아다니자.
좋아.
여기 뭐 써있어!
여긴 뭐야?
Place the pistol. Place the torch in the hole. Clear the path.
여기 위로 올라가는 길 있다.
여기 토치를 이 구멍에 설치하라는데? Pistol, stand, stop and lever, lava.
위로 올라가는 길.
이거 바리케이드를 치워준대.
그러니까 이게 아이템 조합해서 해야
저
뭐야, 내가 네
되는데
없애야 돼.
뒤에 있어.
길 만들어야 돼.
지금 우리 오류로 아이템이 안 나와. 그래서 아이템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어.
아이.
아! 낙댐.
일단 다시 작업대로 가보자.
막혀있네요.
어떻게든 만들어야지.
그러게.
아이템 안 보여.
형 나 쫄뚝거려.
<laughs>
만들었다. 내가 다 얻었었다.
초버전으로 했어야 됐는데. 얻었다고?
일로 와봐.
응.
맨 처음으로 와봐. 맨 처음으로.
형 나 치료 좀.
아, 나 무서워, 얘들아.
너에게 치료는 없다.
혼자 있어서.
이거나 먹어라.
냠?
아, 이거 있네?
<laughs>
일로와, 치료해줄게. 나서.
에이 고마워.
에이.
어딨니, 얘들아?
여긴가?
얘들아, 어딨니?
에이, 진짜 왜 다치고 그래.
아이 미안해.
에이.
뿌띠어브 누나 왔는데 기돌 누나 안 왔다. <laughs>
<laughs> 왔다!
무서워. 도와줘.
누나 이쪽에 있어. 나 보면서 와.
이거 레버 아니야?
레어 만들었어.
여기 여기. 일로 와. 가자.
있구나.
열었어.
<gasps>
아, 왜 열어?
만들었어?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누나 그거 왜 들고 왔어?
이거?
<laughs>
<laughs> 쓰려고.
이 누나 이상한 거 챙겼어.
나 문만 열었어.
야, 이거 좋아, 이거.
<laughs>
문 열었다!
여기
예! 뭐 있어?
아이템이 안 보이지만 여기에 버튼 같은 게 있을 거야.
뭔가 있을 거야.
일단
자, 가자.
뭔가 있을 거야. 야, 먹어, 먹어.
먹었을 거야. 가자.
먹었을 거야. 가자.
먹었을 거야. 좋아.
<laughs>
<laughs>
고고.
먹었겠지 뭐.
기록.
여기 take the item, 이거 아까 그 용암 바리케이드 있는 데를 가면 된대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누나 뒤에!
뭐야, 너네.
버려, 버려.
가자.
헛, 헛.
가자.
어?
야, 좀비 소리 엄청 나는데?
따라와 따라.
얘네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
와우.
그냥 공중에서 막 생겨.
리젠데.
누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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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살려줘.
오케이 오케이.
엄마야! <laughs> 아, 깜짝이야.
<laughs> 스나이퍼도 있네.
가자.
여긴가?
가자.
이 위쪽으로 올라가면 있어. 어디서 조끼 소리 나는데 자꾸.
어우, 조끼 소리 되게 시끄럽다.
여기다! 이쪽으로 와.
이건 뭐죠?
야.
오, 이거 기르는 거네. Nether wart.
내 쪽으로 와요, 내 쪽으로.
누나 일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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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쪽.
쁘허 누나 쪽으로.
점프, 점프. 근데 이 용암 뒤편으로 이상한 웃음소리가 들려.
뭐라고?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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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콘에 맞추지 말고 콘이 도끼가 아니야.
내가 잡았어 자기.
오!
오!
쫀데?
막사한테 잡.
찾아, 찾아! 찾아, 근데
Come on now, seriously.
여기
이거 누가 이 막 눌러봐 여기.
이 막 눌러봐.
위로 올라가서 설치하는 거 아니야?
이거 올라갔는데.
위에 올라간 데도 있어요, 저.
아니야.
밑에 설치하는 거지.
근데 여기는 막는 곳일 텐데 그냥.
왜 안 되지?
실명 걸려있어.
아, 여기 설치하는 거네.
어, 됐다, 됐다.
됐다!
잠깐, 여기 설치한.
여기 설치하는 거야.
아, 설치했다, 설치했다!
아, 거기도 설치하는 거야?
아니, 설치했다고 무리를 자극했다.
여기도 위에도 설치해야 돼.
애들 이제 오거든?
어디?
화염병. 일단 화염병.
좋았어, 화염병!
아! 아! 와! 뜨거! 아, 뜨! 아, 뜨, 뜨, 아, 뜨! 아, 뜨.
조심해.
위에서도 내려온다 누나.
어! 와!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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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아!
아, 뭐야! 안 돼!
아, 야, 쁘허 누나의 순환 시대네.
버려, 버려.